자, 우리 폴리의 펫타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폴리는 어디가 아플까? 우리 폴리 아파? 폴리 아파? 폴리는 어디가 아플까 생각하면서 카드를 섞어줍니다. 자, 폴리는 어디가 아플까? 밑에 조용히 하세요. 자, 4장의 카드를 뽑았습니다. 엄마가 선택한 카드는 3번! 짜란, 짜란. 자, 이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의 뜻은 폴리는 어디가 아플까? 자, 이 카드는 엄마와 교감을 하고 있는 카드예요. 엄마가 맞춰보래요. <laughs> 엄마와 애기가 교감을 하고 있죠? 우리 폴리가 어디가 아픈지 엄마가 제일 잘 알 것 같아서 엄마 보고 맞춰보라네요, 폴리가. <laughs> 폴리와의 교감을 통해서 엄마가 우리 폴리가 어디가 안 좋은지 꼭 알아맞추시길 바랄게요. <laughs> 폴리야, 우리 폴리 아픈 데 없으면 손! 옳지. 우리 폴리 건강하면 손! 옳지. 우리 폴리는 안 아파요. <laughs>